안녕하세요. 오케이상가의 정찬석입니다. 상가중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건축물의 용도입니다. 모든 건축물에는 용도가 정해져 있고 그 용도에 맞는 업종이 들어가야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개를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될 사항들은 뭐냐면요. 중개를 하는 데 있어서 건축물의 용도, 분류, 건축물의 용도에 관계된 것들을 검색해 보시면 아홉 개 시설군과 이십구 개 시설로 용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를 한번 출력해서 가까이 두고 항상 관심 있게 좀 보는 습관이 좀 필요합니다. 이거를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건축물에는 건축물의 용도가 정해져 있는데 크게는 아홉 개의 시설군, 그래서 이 시설군 내에 또 스물아홉 개의 시설로 용도가 정해져 있다는 거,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시설군이 어떻게 가느냐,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허가를 받게 되어 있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올 때는 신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까다로운 업종들의 업종들을 받을 때는 허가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허가를 받는 경우가 있고 신고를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검색창에 검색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건물에 어떤 업종을 넣어야 되겠다 하면 이게 가능 여부를 먼저 파악하는 게 그게 핵심입니다. 그렇다 보면 기본적으로 건축물 대장을 꼭 열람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건축물에 보면 주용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축물의 주용도는 뭐냐, 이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용도를 정확히 파악을 한 다음에 입점할 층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이 층이다 그러면 이 층에 또 세부 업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입점할 곳의 업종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주용도와 세부 업종을 확인을 해가지고 이게 현재 들어가려는 업종에서 가능하다 하면 그대로 중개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게 이런 상황이 아니고 용도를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 이게 가장 지금 중개에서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건축물 대장을 열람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꼭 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관할 관청에 전화를 해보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소를 대고 지금 현재 건물의 용도는 어떻게 되어 있는데 이러이러한 업종이 들어가도 되겠느냐라고 물어보면 담당 공무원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가능하다, 아니면 가능하지 않다, 아니면 허가사항이다, 신고사항이다, 이런 것도 이야기를 해주고, 특히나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경우에는 이때부터는 우리 중개의 범위를 벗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작정 하면 안 되고, 이 용도 변경은 건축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사를 통해서 용도 변경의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는데 단순히 건축사에 대해 의뢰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건축사가 이 건물의 상태에 따라서 소방시설이라든가 전기시설 아니면 장애인 시설까지도 각자 다 인허, 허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또한 비용도 그만큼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됩니다 정도로 끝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중개를 한 데 있어서 용도 변경이다 하면은 일단은 스톱을 하시고 거기서 건축사나 담당 공무원과 잘 협의를 해서 어떠어떠한 절차로 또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리는지, 그 다음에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 입점을 하려고 하는 임차인이 있을 겁니다. 그분한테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고지를 해주고, 또 중개인이 확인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재확인, 직접 할 수, 확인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계약서를 쓸 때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했다는 것을 중개대상물에 기입을 할 거고, 아니면 특약으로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안전한 중개가 돼야 됩니다. 상가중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 용도 변경이 잘못돼 가지고, 아니면 중개인이 업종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나중에 업종에 문제가 생기거나 업종이 가능하지 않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중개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상가중개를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건축물의 용도에 관계된 것들을 찾아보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공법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중개인들이 다 외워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포인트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서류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관할 관청의 담당 공무원한테 꼭 전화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건축사를 끼워서 용도 변경을 해야 될 상황 같으면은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해야 되고, 또 이런 부분들을 들어가려고 하는 임차인에게 연결해서 임차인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그런 절차를 하고 나서 계약서 작성을 하는 거, 이게 기본적인 상황이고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